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떻게 뭐?
이렇게 잡아주세요.
아, 예, 잡아야 돼요? 시작할까요? 안녕하세요. 앞으로 텅빈으로 활동하게 될 영빈입니다.
혹시 본업이 어떻게 되시나요?
저의 본업은 댄서입니다. 고등학교 때부터 이제 제대로 춤을 배우면서 시작을 했고요. 현재 댄서신과 방송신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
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신 계기가 있을까요?
저희 회사 대표님들이 그 잠실 부근에서 모두 거주하시는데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. 같이 성공해서 롯데타워 시그니에 들어가자고. 저 높은 곳에서 성공의 맛을 같이 맛보고 싶다고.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장난이고요. 제가 이제 성인이 되고 난 후부터 거의 춤만 췄어요. 근데 되게 운이 좋게 이제 이른 나이에 춤으로 이제 돈을 벌기 시작했거든요. 뭐 큰 돈은 아니고 그냥 용돈벌이 정도? 예, 돈을 벌기 시작했는데 그래서 그런지 뭔가 그 다른 알바나 여러 일 경험이 많지가 않아요. 그래가지고 이번 기회로 이제 유튜브로 많은 컨텐츠를 좀 함으로써 여러 재밌는 경험들을 좀 하고 싶기도 하고, 그리고 또 제 인생에 또 새로운 도전을 내밀고자 시작하게 됐습니다.
혹시 채널 이름을 내 마음속에 텅빈으로 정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?
내 맘속에 텅빈. 참 이름이 좀 아름답지 않나요? <laughs> 뭔가 약간 그 답답한 마음을 좀 텅 비우고 싶은 그런 느낌이랄까? 아닌가요? <laughs> 사실 그냥 팀 동생한테 이제 추천을 받았는데 여러 이름이 많이 나왔어요. 근데 딱 내 맘속에 텅 빈에 이름이 꽂혀가지고 정하게 됐어요. 정말 뭔가 저랑 좀 그냥 잘 어울리는 느낌이랄까? 약간 이런 <laughs> 느낌을 받아서 이제 결정을 했고요. 근데 이제 텅 빈이라고 머리나 통장 잔고가 자꾸 텅 비어버리면 어떡하나. <laughs> 사실 그것 때문에 좀 두렵긴 한데 내 맘속에 텅 빈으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혹시 앞으로 유튜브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실 건가요?
그냥 저의 그 내추럴한 모습과 약간 재밌는 컨텐츠들로 그 약간 여러 도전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줄 겁니다.
유튜버로서의 목표가 있으실까요?
100만 유튜버 되기? 아니다, 1000만? 아, 1억 갈까요? <laughs> 저는 이제 여러한 컨텐츠로 약간 도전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저를 보고 약간 쟤도 하는데 나야 못할 거 없지 약간 이런 도전 의식을 같이 느꼈으면 좋겠어요. 사실 그냥 여러분들이 저를 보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좋아하는 크리에이터가 있으신가요?
크리에이터요? 저 진짜 너무 좋아하는 크리에이터들 너무 많아가지고 뭐 워크맨, 왓썸맨, 더블비, 보물섬, 뭐 피지컬 갤러리 너무 많아요. 요새 되게 재밌게 보고 있는 게 <laughs> 피식대학의 05학번 is back이라고 제가 그 채널을 진짜 많이 보거든요. 진짜 너무 재밌어요. 거기서 이제 혁이 형, 용남이 형이라고 이제 나오는데 진짜 사랑합니다. 진짜.
롤모델이 있으신가요?
저의 롤모델은 이제 빅뱅의 태양님입니다. 뭐 아름다운 목소리, 섹시한 바디, 그의 뭐 춤선, 스웩, 뭐 더 이상 말할 거 없죠. 그죠? 너무 좋아합니다. 사랑합니다. 존경합니다. I love you. <laughs>
시청자분들, 미래의 구독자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단 아직 많이 부족하겠지만 사실 이제 시작이니까요. 그죠? 네, 저의 첫 도전기와 다양하고 재밌는 컨텐츠들 많이 올릴 테니까 이제는 댄서 영빈이 아닌 유튜버 영빈으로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. 이거 어떻게 CG로 다 가능하시죠? 네. <laughs> 내 맘속에 텅빈 많이 사랑해주세요, 여러분. 감사합니다.